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제가 모크리쳐 모드를 할 겁니다. 아, 이건 제 친구 월드고요. 이거는 제가 도시맵 짓다가 귀찮아서 안 지었고 있어요. 이 엔더 눈은요, 평지맵에서는 절대로 적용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뭔가 좀 심심해서 배경음악을 좀 켰습니다. 그러면 브금 안 틀어도 되잖아요. 일단 월드 만듭시다. 서바이벌 치트 켜. 오랜만에 보너스 상자를 켜봅시다. 됐어. 그럼 세계로 만들어버려! 또! 음, 노래 좋은데? 역시 마크 노래야. 어, 오래 걸리나 보네. 어, 아주 좋아. 일단 보너스 상자 저기 있네. 오, 뭐 그럭저럭 나왔네. 오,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나왔어. 예. 일단 이 사, 체스트를 깨고요. 아이고, 오래 걸려. 보너스 상자를 했더니 렉이 걸리네. 그리고 이제 나무를 캐야겠죠. 첫 트리 모드 깔까요? 빌어먹을. 근데 안 나왔죠? 그리고 제가 스킨을 바꿨지요. 제 친구한테 자랑했어요. 근데 아, 그 후드티 스킨이 훨 낫다네요. 빌어먹을. 일단은, 일단은 나무 다 캐고요. 아, 벌써 이만큼 완성됐어? 아하하. 음, 이 흰 나무로는 제 집을 꾸미기에 아주 멋진 나무이긴 하나 중이죠. 음, 자작나무를 많이 모아야겠어요. 음, 좀 멋지게 좀 살고 싶네요. 자작나무 많이 캐야겠다. 좀 제가 좀 멋지게 좀 살고 싶네요. 이제 각오 못하겠다, 책나무는. 일단은 나무를 다 캐고요. 제, 제 친구 도라에몽님이 아, 미쳤나봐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아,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으허. 제 친구 도라에몽님이 아이 미쳤네요. 아, 올리지 말라는 걸 올렸어요. 빌어먹을. 올리지 말라니까 진짜. 아휴. 이번 영상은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전에 유튜브에 영상 올렸는데 영상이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될까요? 솔시드 모드를 깔면 모드 충돌이 일어나고 이러면 안 돼서 이렇게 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솔시드 모드 안 정했어요. 우리 컴이 그래픽카드가 안 좋거든요.
진짜입니다. 그래픽카드가 썩었어요. 빌어먹을. 아, 내가 돈 모아서 바꿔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돈 모아서라도 빨리 바꿔야겠네요. 아유. 아우, 시험 기간이라. 아이고, 시험이 제일 싫어. 안 돼. 시험이 제일 싫어. 어, 오, 얘는 토끼입니다. 오른쪽 키를 하면 이렇게 이런 게 나오죠. 네임은 제가 정하겠습니다. 어, 좋았어요. 완벽해요. 내 이름보다 더 멋져요. 네. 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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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한테, 나한테 토끼의 머리가 있다. 필요 없어. 죽어! 헤헤헤헤. 뭔가 좀 기분이 안 좋군. 뭔가 좀, 아, 마음이 아프다. 이러먹을 마음이 좀 아프네요. 아, 아! 목소리 그때도 작겠어. 아, 안 돼. 아, 영상이 잘 안 들리실 텐데 사운드 크게 해주세요. 아, 빌어먹을. 어, 여기 염소가 있네요. 하지만 아이템을 줘야지요. 그거 봐요, 이렇게. 얘도 키워야 되는데 나중에 줍니다. 나중에 키울게요. 얘는, 얘는 사과를 주면 잘 먹고 잘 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자식입니다. 크리퍼 나타나. 아, 잠깐만. 평화로움 했다. 시험을 하자. 렉 좀 걸리겠지만. 렉 좀 걸리겠지만요. 또, 아, 마이크를 너무 작게 했나봐. 어, 빌어먹을. 앙댕. 도끼 부러질 때까지 갈 거야. 이 나무가 제일 중요해요, 저한테는. 아, 어? 오, 마지막 캐고 다 했었어. 다 졌어. 다 부러졌어. 올, 그. 못생긴 놈들아, 징징거리지 마! 아이씨, 시험기라가 짜증나 미치겠는데. 일단 집은 평지에다 짓는 게, 짓는 게 좋을 겁니다. 어, 아래 없네. 일단 집은 역시 평지에다 짓는 게 훨 낫습니다. 아, 하지만 미니맵이 없고, 아, 여기. 얘는 메달을 줘야 할 수 있어요. 근데 저한텐 메달이 없고, 화, 메달을 만들려면 그게 필요합니다. 아, 그게 뭐더라? 황금에다가 가죽이 필요합니다. 전 좋죠?
아씨, 우리 누나다. 하. 누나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안돼. 멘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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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붕. 어, 얼마 안 남았네. 세 개만 캐자. 한 개. 이 나무 캐고. 집 지으면 나무는 한 다섯 세트는 금방 넘어가니까요. 봉아리 캐고 육십사 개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자작나무만 캐야겠군요. 아, 오늘은 조금만 찍을 수 있습니다. 오, 영상에 렉 걸려. 사과 한 잔 먹고. 음, 이게 뭐야? 야호. 어머나, 내꺼. 내꺼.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우우우우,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으하하하하하. 넌 내 거야. 곰이 돌고래를 타고 있어. 이럴 수가. 곰이 돌고래를 타고 있다. 이렇게, 아, 렉 걸린다. 영상 끊겨질까봐 무섭네. 야, 난 내릴 거야. F, F키를 누르면 내려집니다. 저기 닉네임도 보이시죠? 아, 체력이 조금 달았네. 허, 곰이다. 곰이 세 마리. 오, 날 보고 있어. 안 돼. 겨울 지방이 제일 무서워. 일단은 쟤는 내버려 두고요. 아이씨, 망할 벌들. 자작나무는 계속 해야죠. 자작나무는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나무입니다. 오, 저기 돌이 있네. 잠깐만요.
삼십 분?
오, 곰이 저기 있어. 안 돼! 나 곰을 처치한다! 에헤, 아무 쓸데기 없었구만. 응? 오, 가죽이다. 헐, 곰이 소고기를 줘. 오, 늑대다. 뼈가 없네, 나한텐. 빌어먹을. 음, 일단 돌은 캐주고요. 어, 소다. 마침 잘 됐다. 나이스.
배고플 때, 아, 그 생각을 못했어요. 아우, 느려! 느려! 안 돼. 느리면 안 돼. 오, 뭐야. 내 늑돌이한테 뭐하는 짓이야? 음, 좋은데. 렉도 별로 안 걸리는데. 음, 좋아, 좋아. 아, 자, 사과 한 접 또, 또 먹고. 음, 아, 썩어, 아, 썩은 사과였어, 빌어먹을. 일단 빨리 하고요. 야, 오. 열다섯 개면 하루 두 개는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 자작나무. 좋았어. 뿅. 어? 아씨, 늪지대가 날 낚였네. 일단 돌곡괭이 만들어주고요. 자, 캡시다. 음.